헐. 아니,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이거 안 올라와. 여기. 푹 들어갔어. 아, 완전 부었어. 더럽다, 내 티셔츠 진짜.
음, 이렇게 자랐거든. 가 남아있게.
<laughs> 진짜 이상하게 잘라놨지, 나. 근데 그거 불편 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상하게 자른 거야.
음.
하, 이제 마지막 초음파 기다리는 중. 지난번에 왔을 때 요가였는데 요가를 좀 했는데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아, 아. 오, 이번에 얼굴 그래도 좀 나왔다. 아, 다행히 이제 얼굴이 밑으로 들어가 있다고, 내려가 있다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다행이야. 아, 완전. 아, 나 너무 긴장했잖아.
아, 조금만.
아, 루이 한 번만 따라해줘. 아, 코가 눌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laughs> 귀여워. 맨날 손을 이렇게 얼굴에 이러고 있어. 진짜. 얼굴, 코, 코가 찌부됐어.
임신자 와이프. 배 움직이는 거 봐.
응?
배 움직이는 거 봐. 귀여워.
촬영, 촬영 가려.
응? 신났구나.
마침내 타겟에서도 웰컴 박스가 왔어요. 계속 재고가 없어가지고 아침마다 새벽 여섯 시부터 맨날 체크했는데 드디어 지난주에 성공해가지고 한 삼 일 만에 바로 보내준 것 같아요. 젖병 두 개, 그 다음에 기저귀 샘플이 되게 많고 분유 샘플도 하나 있고 와이퍼 샘-, 샘플, 그 다음에 이거 란시노 그 모유 패드는 여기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각종 바르는 거랑 로션, 바디워시, 세척제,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런 pacifier도 하나 들어있어요. 이렇게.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도록 또 부모 된 자로서 본이 되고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고요.
오늘 베이비 샤워에서 받은 선물들이에요. 진짜 너무 감사해. 이게 움직이는 거야. 태동. 진짜 피 이렇게 덩어리 나왔을 때 애기 순간 움직이지 않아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다행히 지금 애기 심장도 잘 뛰고 태동도 느껴져서 너무 다행이야. 아, 진짜 너무 놀랐어, 밤에 새벽에.
파카라키.
뭐 걸어 병원에서 괜찮다고 그래서 집에 와서 좀 안정을 취하고 좀 기다려보자고 그래갖고 집에 왔는데 또 걸어 올라가고 막 이랬다고 그러더라고.
아, 다행이다.
아니 그 아홉 시 반 어떡해?
집에 가도 돼. 그건 가야지. 그건 가야 되겠지.
My dirty feet. 장난 아니야.
진짜 급하게 나왔어, 우리. 아, 그래도 집에 간다, 일단은. 닥터 브라운 세 개, 필립스 두 개, 그다음에 이거 맴코 하나. 이렇게. 애기 그 옷장에다가 사용할 파티션을 샀는데요. 이런 식으로 크 길이 조절해가지고 이제 공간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instruction 읽어봐. 이거 스티커 계속 붙여놓는 건지 뜯어도 되는 건지.
Ah, it's just a, it's, it's, first of all, this is not even in English. This is all in French.
That is English.
Yeah. This one, is, it's, babies have drowned while using it. Use an empty adult tub or sink. Keep drain open. It's, yeah. Okay.
냄새를 왜 맡아?
It smells like baby powder.
어, 그래? 어, 다행이다.
Mm.
어, 그래? 어, 진짜네? 대박. 뜯어서 여기다가 놓을 거거든? 여기다 채워놓을 거거든?
It's so cute.
I know. Baby newborn diapers.
That's as far as.
Uh, you can take it out a little bit more.
No, it's fine. It's fine. It's... But that's as many as go in. I mean, we can lay them on.
Really? 와, 눈 진짜 많이 온다, 갑자기.